이달 이십팔일은 유관순 열사 순국일입니다. 중랑구에서는 이에 맞춰 유관순 열사 추모식을 열고 추모 기간을 운영합니다. 이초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일운동을 전개하다 체포돼 일제의 모진 고문으로 순국한 유관순 열사. 열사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기 위해 순국 제백이 주기 추모식이 열렸습니다.
우리는 그 내 나라가 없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이렇게 깊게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늘 곁에 우리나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유관순 열사의 묘역을 외롭지 않게 하고 열사의 정신을 우리가 이야기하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기쁘고 다행한 일입니다.
이날 추모식은 유관순 열사 합장묘 앞에서 치러졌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이태원 공동묘지가 망우리로 이장되면서 유관순 열사의 유해가 함께 이장됐을 것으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이태원 공동묘지 이전으로 무연고 분묘로 화장되어 망우리공원 이태원 합장묘에 여지껏 구천을 헤매시던 영혼이 이곳에 영면하시게 되었으며 이 추모제는 그 뜻이 너무 크고 깊다고 하겠습니다.
추모식에서는 중랑 꿈꾸는 음악학교 학생들의 추모곡 공연과 만세 삼창 등이 이어졌습니다. 류정우 유관순 열사 기념사업회장은 이곳이 유관순 열사를 기리는 소중한 유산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예, 앞으로 어, 유관순 열사의 그 마지막 묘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태원에서 일로 흘러 들어왔다. 이것을 모든 국민에게 알리고 우리 국민도 이해가 되시면은 한 번쯤 유관순 묘역이 어떤 것인가 우리 국민이 알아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추모식 당일 망우 역사문화공원에서 중랑 아티스트의 국악 재즈 공연도 열어 열사의 희생정신을 기렸습니다. 한편 유관순 열사 추모 기간 동안 열사 묘역에서 누구나 헌화할 수 있습니다. 공원에 방문하기 어려운 시민들은 메타버스 플랫폼 제페토를 통해 추모글을 남길 수 있습니다. 유관순 열사 추모 기간은 이달 삼십 일까지 운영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초원입니다.